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삼십삼 년을 계셨습니다. 마지막 삼 년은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공생애를 사셨습니다. 이 공생애의 마지막 클라이맥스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신 후에 사흘 만에 무덤을 열고 다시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로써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러 이 땅에 오신 구주라는 것이 입증이 되었고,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공생애 삼 년 동안 하셨던 일을 요약한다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또 전파하셨습니다. Preaching이라고 하죠. 설교를 하셨다고도 하고 이 케리그마라고 하는 선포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여러 가지 비밀들을 때로는 은유로 비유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티칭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신음하고 있는 많은 병자들을 주님은 고쳐주셨습니다. 이 힐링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공생애 동안에 전하고 가르치고 고치시는 이 사역이 세 가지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치는 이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잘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관심도 그렇게 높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사는 사람들이라서 병 고치는 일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거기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기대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누구도 병 고침에 대해서 무관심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역시 세상의 땅을 밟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늘에 속한 영역보다는 이 땅에 속한 것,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는 먹고 마시는 문제 또는 이 질병의 문제, 이런 것에 집착할 수밖에 없죠. 특별히 무엇을 먹고 마실까, 어떻게 먹고 살아갈까라는 것은 과거나 지금이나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직면한 현실입니다. 여기에 마음을 쏟고 여기에 집중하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것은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다 알고 계신다. 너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먹고 사는 것, 건강의 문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온갖 우리가 겪는 이 여러 가지 고통의 멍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사람들이 깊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다는 소문이 펴지면서 사람들은 점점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어느 날 저 벳새다라고 하는 넓은 벌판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였는가 하면 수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고 그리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루해가 저물어 갔습니다. 문제는 이제 배고픈 저 군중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일어난 기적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한 어린아이가 싸온 그 도시락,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것을 예수님께 갖다 드렸을 때 예수님이 그것을 손에 들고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섯 개밖에 되지 않는 보리떡, 두 마리밖에 되지 않는 이 물고기, 그것은 거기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성경의 기록에 보면 남자만 오천 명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도무지 있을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상상하기조차 힘든 일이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불가능이 가능으로 되는 그 현장을 그 기적의 떡을 먹은 모든 군중들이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 기적을 체험한 군중들은 흥분했습니다. 저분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지금 말하자면 모든 먹고 마시는 문제, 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경제 대통령과 같은 의미로 우리의 임금을 삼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산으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자기를 붙잡아서 억지로 임금을 세우려고 하는 이 관중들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피해서 산으로 혼자 떠나가셨다. 여러분, 그렇게 군중들을 피해서 예수님은 그 이튿날 저 게네사렛 호수 건너편 호숫가 마을인 가버나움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무리들이 어떻게 알고 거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본 많은 무리들이 반가워하면서 언제 여기 오셨느냐고 묻습니다. 아마 그들은 또다시 예수님이 만들어낼 그 놀라운 기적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뭔가 먹을 것을 풍성히 줄 수 있는 그런 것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 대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영적인 관심에서 온 것이 아니라 육적으로 떡을 먹고 배불렀기에 그 떡 때문에 나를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놀라운 체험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가 뭔지를 잘 살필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기적에 담긴 하나님의 손길이 무엇이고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가를 잘 살펴야 됩니다. 단지 떡을 먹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 때문에 다시 예수님을 찾는 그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육신의 떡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떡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떡은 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 떡이 있습니까? 그런 떡이 있다면 항상 그 떡을 좀 저희들에게 주십시오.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그 생명의 떡이 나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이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 후에 예수님께서 또 여기에 대해 말씀하시죠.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을, 영생하리라. 여러분, 육의 세계 이 생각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에게 이 말은 도무지 알아듣지 못하는 말이었습니다. 아니, 자기가 떡이라고, 또 그 떡을 먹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사람이 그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알아듣지 못했기 때문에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지? 저게 무슨 말이야? 수군수군거립니다. 먹고 사는 것에 관심을 두고 세상 이야기만 듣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먹을 것을 생각하고 찾아온 이 사람들의 관심은 배고픔을 해결할 육의 떡이었습니다. 육의 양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의 떡이 아닌 영의 떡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십삼 절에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님은 지금 영과 생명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듣는 사람들은 지금 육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영과 육의 차이가 얼마나 큰 것입니까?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순간 우리는 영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날 우리 충북 씨이오 선교회가 있어요. 거기에 지도 목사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지도 목사로 있으니까 아마 그날 설교를 저보고 좀 해달라 해서 저기 어느 장로님이 경영하는 화장품 회사에 갔습니다. 제가 뭐 익히 소문은 많이 들어서, 어, 들었던 터라서 아, 도대체 그 회사를 어떻게 경영하고 있는가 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그 회사 입구에 딱 도착해 보니까 그 들어가는 입구부터 성구가 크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표가 크게 써 있는데 예수로 세팅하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뭐 몇 가지 실천 사항도 보면 다 신앙적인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예수님이 주인이신 기업 뭐뭐뭐 이렇게 회사 이름을 적어놨습니다. 야, 이게 참 대단한 용기다. 안에 들어가니까 회사 사운이 액자에 다 걸려 있는데요. 제가 듣던 그대로였습니다. 거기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육이 앞서면 회사가 망하고 성령이 앞서면 회사가 흥한다. 여러분, 이걸 사훈으로 걸 수 있다는 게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지나치다 아니면 너무한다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다른 거 다 그만두고 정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믿음으로 이 회사를 경영하고 싶어하는 그 중심은 정말 순수하고 용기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찾은 그 군중들의 관심은 육이었습니다. 육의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줄 지도자, 병을 고쳐줄 수 있는 능력자, 로마로부터 이 나라를 구해줄 새로운 임금, 새로운 왕, 그들의 관심이 바로 이런 거였습니다. 예수님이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구원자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영의 문제까지는 깨닫지도 못하거나 아니면 의심을 하거나 심지어는 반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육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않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라. 예수님이 보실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허다했습니다. 아무리 하늘의 양식을, 영생을 이야기해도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런 게 관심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 자도 거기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팔 사람이 예수님 제자 가운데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병을 고쳐주었어도 예수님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임을 믿는 사람 적었습니다. 거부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오직 육신의 일에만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영적인 말씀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줄 것만을 끝없이 요구하는 것이, 요구하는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은 빵의 기적을 기대하고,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적을 몰아낼 그런 용기 있는 왕, 그런 투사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육적으로 이 세상적으로 충족하고 싶은 그것이 충족되지 않았을 때 실망하면서 돌아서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도 자기들이 원하는 바가 아니고 기대하던 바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한 사람 한 사람 떠나갑니다. 더 이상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기적의 떡을 만들지도 않고 자기들이 임금으로 세우려 해도 그것도 피하고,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그들은 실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 두 사람 예수님 곁을 다 떠나갑니다. 오늘 본문 육십육 절에 보세요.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배불, 배부르게 먹었던 그 그때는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환호했습니다. 병자들을 고치는 기적을 행할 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하늘의 비밀을 말하고 육신의 문제가 아닌 영의 문제를 말할 때, 영의 세계를 말씀할 때, 육신의 떡이 아닌 생명의 떡을 말하고 믿음을 요구할 때 그들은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인기에 마음을 두고 있었다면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다 떠나갑니다. 곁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여러분, 연예인들이나 또는 표에 매달리는 정치인들은 사람이 떠나가면 좌절합니다. 희망을 잃어버립니다. 예수님이 지금 안타까워하는 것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 주님은 구원의 길에서 멀어지는 그들을 보면서, 영적인 일에 무관심한 그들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셨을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천국의 비밀을 알 수가 없고 주님을 떠나서는 구원의 길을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영적인 일에 너무 무관심한 채 교회를 떠나고 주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생겨난 변화에 대한 통계를 보면 이런 모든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각 종교마다 다 신도수들이 감소됐습니다. 불교, 기독교, 천주교 이렇게 통계를 낸 거 보니까 가장 많이 감소된 종교는 의외로 불교입니다. 불교의 인원이 급감했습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고 천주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점점 더 사람들은 종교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탈종교화 현상이 점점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계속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 이 코로나 기간 동안 교회를 떠나고 믿음을 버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 교단만 통계로 보면 우리 교단이 코로나 이전에 십 년 동안 감소된 그 성도의 수가 사십육만 오천 명입니다. 오십만이 좀 안 되는 사십육만 오천 명이 그래도 엄청난 숫자가 십 년 동안에 줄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줄은 감소된 인원이 칠십만 명입니다. 훨씬 더 짧은 기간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줄어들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확신 있는 믿음이 없으면 이런저런 이 세상적 요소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주님을 떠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을 환호하고 갈릴리 호수 저편까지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 사람들이 영생에 관한 말씀만 하고 자기들이 요구하는 것을, 자기들이 기대하는 것을 충족시켜 주지 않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알아듣지 못하겠다 수군거리다가 다 떠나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아주 진지한 질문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길에서 떠나가고 있는 이때 어쩌면 우리 주님께서 오늘과 같은 상황을 맞은 우리 성도들에게 묻는 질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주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이유는 아주 많습니다. 나름대로 다 그럴듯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는구나. 어떤 사람은 실망해서 떠나갑니다. 아, 교회에 실망했다. 사람에게 실망했다. 또 어떤 사람은 오래 교회 안 나가다 보니까 이제는 귀찮아졌다. 어떤 사람은 아, 교회를 나가도 뭔가 만족이 없다. 또 사람과 부딪히기 싫다. 뭐 등등의 여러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떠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주님 앞에서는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주님을 떠나는 사람들의 초점은 어디에 있는가? 주님께 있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있습니다. 자기의 감정에 있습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 자신의 판단, 자기의 입장, 모두 기준이 주님께 있지 않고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리고 그래서 떠나는 겁니다. 예화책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떤 권사님이 교회에 나가지 않는 딸과 오랜만에 함께 교회를 가게 됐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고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딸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도 그 권사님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물었어요. 예, 오늘 예배는 어떻더냐? 그랬더니 딸이 입을 삐쭉 내밀면서 엄마 나 이제 교회 안 갈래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왜? 교회 들어갈 때부터 사람들 인상이 좋지 않았고 예배당에 들어가니까 좌석에 앉아있는 사람이 인상을 쓰고 있고 안 비켜주고 뭐 주차장에 나올 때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고 다 사람들과 부딪히고 기분 나빴던 얘기들을 나열합니다. 그러니까 그 엄마가 그렇게 말합니다. 얘야, 나는 지금까지 평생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 갈 때마다 주님을 만나고 오는데 넌 어째 사람만 보고 왔느냐? 여러분, 사람만 쳐다보는 사람은 언젠가 실망합니다. 언젠가 시험이 듭니다. 언젠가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상하거나 시험이 들어서 떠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언제나 그 초점이 주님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께 초점을 맞췄습니다. 주님을 주목했습니다. 기적으로 먹는 떡보다 영생의 떡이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다고 했습니다. 영생에 관한 말씀, 구원 얻을 길, 구원의 주 되신 예수님 외에는 들려줄 수 없는 말씀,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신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외에는 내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라고 선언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에게도 들을 수 없는 생명의 말씀, 천국의 말씀, 이 영생의 말씀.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면 영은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 구원의 길이 예수님께 있음을 확신하는 사람은 결코 예수님을 떠나지 못합니다. 떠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이 나의 주님인 줄 믿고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영원히 주님을 떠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떠나라고 등을 밀어도 주님을 떠나지 못합니다. 주님께 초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사람 때문에 마음 아플 수도 있고 사람 때문에 여러 가지 속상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이 주님을 떠나지 못하게 떠나게 하지는 못합니다. 나오미의 며느리 룻은 나의 시어머니는 영원히 영원한 나의 시어머니라고 그는 확신했습니다. 끝까지 나는 시모를 따르겠다고 결단합니다. 타국에 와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가장 초라한 형편이 된 이 나오미, 이제는 몸 하나 남아서 모든 거 다 툴툴 털고 고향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이 나오미, 룻은 그 시어머니를 따르겠다고 말합니다. 그런 형편 때문에 시어머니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어머니 죽는 곳에서 나도 묻힐 것이라고 말하며 끝까지 시어머니를 따라간 룻은 하나님의 축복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시모를 떠나지 않고 따랐던 이 룻의 이야기는 오늘날 주님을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주님을 따라야 되는지를 돌아보고 깨닫게 하는 좋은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을 따르기를 포기하게 하는 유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믿음의 자리를 떠나고 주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결국 예수님을 떠난 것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잘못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예수가 좋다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어. 예수님을 바로 만나면 주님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참된 진리이십니다. 예수님에게 영생의 말씀이 있고 예수님이 영생의 길이 되십니다. 예수님을 떠나는 것은 영원히 죽음을 향해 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주님. 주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고 주님께 구원의 길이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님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과 함께 가고 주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